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칠 급 공무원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올해는 피셋 도입으로, 물론 지방직은 예외지만 국가직 칠 급 같은 경우 피셋 도입으로 어, 전공 필수 과목인 회계학, 세법, 헌법, 경제학은 어, 과거 이십 문제에서 이제 스물다섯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계학 같은 경우는 그동안 출제 빈도수가 거의 없었던 원가 부분이 적게는 두 문제에서 많게는 네 문제 정도까지 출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원가 부분에 대한 준비를 게을리했던 사람이라면, 어, 아주 기초적인 수준이라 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는 것이 맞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시험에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그동안 준비해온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 순간까지 배짱 있게 밀어붙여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에듀윌.